왜 요즘 60대가 예전과 다를까요? 여러분, 혹시 거울을 보시면서 내가 벌써 60대라니 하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런데 말입니다. 요즘 60대 분들을 보면요. 예전 40대보다 훨씬 더 젊고 활력 넘치게 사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실제로 의학적으로도 요즘 60대의 신체 나이는 과거 40대와 50대 수준이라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오늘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진짜 젊게 건강하게 60대를 보낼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들을 하나하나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편하게 앉으셔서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에 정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왜 요즘 60대가 예전과 다를까요? 제 어머니 세대만 해도요. 60대라고 하면 정말 할머니, 할아버지셨어요. 허리 굽고 지팡이 짚고 흰머리에 주름 가득하신 모습이 일반적이었죠. 그런데 지금 60대 분들은 어떠신가요? 등산도 하시고 운동도 하시고 해외여행도 다니시고 심지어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SNS도 하시고 스마트폰도 능숙하게 다루시죠. 이게 왜 가능해졌을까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의학과 영양학의 발달입니다. 예전에는 60대가 되면 당연히 아프고 약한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달라요. 조기 검진으로 병을 미리 발견하고 좋은 약으로 관리하고 영양제도 챙겨 먹으면서 건강을 적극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옛날에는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으면 그냥 나이 들어서 그래. 지금은 제때 관리하면 20년, 30년을 더 건강하게 사실 수 있는 시대가 됐어요. 두 번째, 생활 환경이 좋아졌습니다. 난방도 잘 되고 음식도 풍족하고 위생 상태도 좋아지면서 우리 몸이 덜 소모되는 환경에서 살게 됐어요. 예전처럼 추운 방에서 살거나 영양 부족으로 고생하거나 육체 노동으로 몸이 망가지는 일이 줄어들었죠. 세 번째, 건강에 대한 의식이 높아졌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요즘 60대 분들은 건강 정보도 많이 찾아보시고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식단도 관리하십니다. 예전에는 나이 들면 원래 그런 거지 하고 포기했다면 지금은 나도 젊게 살 수 있어 하고 적극적으로 관리하시는 거죠. 실제로 서울대학교 연구팀의 조사에 따르면요. 2024년 현재 60대의 평균적인 신체 능력이 1990년대 40대 후반 수준이라고 합니다. 근력, 지구력, 유연성 모두에서 20년 전보다 월등히 좋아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정말 젊은 60대를 살 수 있는 최고의 시대에 살고 있는 겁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